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서울시협동조합지원센터에서 상담 업무를 하고 있는 이기재 팀장이자 엠씨 기동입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부천시사회적경제센터에서 협동조합 업무를 하고 있는 가비노입니다.
어, 협동조합 설립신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어떻게 가야 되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신다는 분들 너무 많더라고요. 오늘 거 보시면 적어도 설립신고는 이렇게 써서 어떻게 가야 되는지 바로 그렇습니다.
알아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설립신고 서류가 우리 한 아홉 가지 된다고 합니다. 아홉 가지. 어, 이 서류가 있다. 그리고 이 서류는 이렇게 작성해라 정도의 작성법까지도 어, 꿀팁으로 오늘 이 영상을 통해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협동조합이라는 법인의 어떠한 설립을 어떻게 하나요?
첫 번째로는 협동조합이잖아요. 그러면 협동할 주체가 필요하겠죠. 같이 해야겠다, 이런 목적을 가지고 만나야겠다고 하는 사람들을 만나야 돼요.
예.
그거를 우리는 뭐라고 하냐? 발기인 모집, 협동조합의 헌법이라고 할 수 있는 정관을 만드는 과정이 필요해요.
예. 그렇죠. 정관 필요하죠.
그러면 이제 여기저기 알리는 거죠. 그럼 좀 같이 모이자 라고 하는 걸 설립 동의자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설립 동의자 모집.
그리고 공식적으로 선언을 해야 되잖아요. 창립 총회. 다음에 설립 신고를 하시러 가시면 돼요. 설립 신고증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사무실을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무, 인수, 인계라는 표현을 써요. 그리고 사, 사무를 볼 수 있죠? 그럼 뭘 해야 되죠? 출자금 모집. 출자금을 어, 통장으로 받으시면 돼요. 그 다음에 새로 공증을 받으셔가지고 등기소를 가셔야 돼요.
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 내 법인격이 사업을 하겠다. 그래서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 신청을 하시면 예, 법, 이제 협동조합으로 사업을 시작할 수가 있으시죠.
어, 일 탄에서는 우리 설립 신고 서류에 대한 어, 작성법이죠. 작성법하고 어떤 서류를 가지고 우리가 시청에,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는 구청에 어, 서류를 제출해야 되는지 이거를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 서류인데요. 어, 보이시죠? 설립 신고서입니다. 우리는 협동조합을 만들 거기 때문에 이 위칸에 협동조합에 체크를 하시고 어, 나머지 인적사항들에 대해서 내용을 써주시면 우리는 첫 번째 서류가 완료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서류를 작성할 때 가장 주의사항, 설립 신고인에는 우리 발기인 중에 한 명의 이름을 쓰시면 됩니다. 가급적이면 이사장님이 가시기 때문에 이사장님이 쓰시면 되고, 이사장님이 우리가 신고하러 못 갈 수도 있어요. 어, 발기인 중에 한 명이 설립 신고인에 들어가도 상관은 없다. 그리고 이 서식이 작년 구월 이십구일자로 개정됐어요. 그 차이는 뭐냐면 이메일 주소가 들어갔습니다. 이메일 주소. 그래서 최신 서식으로 반드시 작성해야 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서류는 가장 많습니다. 양이. 협동조합의 자치법규인 어, 정관이라는 게 있어요.
어, 기획재정부에서 정관을 만들어 놨습니다. 정관 작성 예시로 우리 협동조합과 사회적 협동조합 그리고 연합회들의 정관 샘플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 오른쪽 아래 보이시나요? 이 오른쪽 아래 발기인 땡땡땡 인, 이게 우리가 말하는 기명날인입니다. 발기인 오 인 이상 전원이 기명날인을 해야 됩니다. 어, 그 기명날인이 무엇이냐? 발기인, 여기다가 제 이름이 이기대죠. 이기대, 그리고 이렇게 도장을 찍는 행위. 예, 이게 기명날인이에요. 예. 그리고 세 번째 서류, 사 단계 창립총회, 이걸 하기 위해서는 공고라는 걸 해야 돼요. 어, 그 서류가 창립총회 공고문이라는 겁니다.
어디다 공고를 하죠?
우리가 정한 정관, 정관 제육 조 공고 방법에 정한 내용대로 우리는 창립총회 공고를 하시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주의하실 게 홈페이지에 공고를 하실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홈페이지에 공고하시려면 명확하게 홈페이지 주소를 게시하셔야 돼요.
맞습니다. 그래서 공고는 간다. 공고문은 다음과 같이.
에스엔에스 되나요?
어, 에스엔에스는 불가능합니다. 제칠 조 있죠? 통지 및 최고 방법이라고 해서 우리가 조합원들에게 통지하는 경우에는 에스엔에스를 해도 상관없습니다.
음,
근데 우리가 창립총회 공고는 에스엔에스는 불가능하다는 거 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공고문은 다음과 같이 작성한다. 공고문은 일시, 장소, 그리고 우리가 어떤 안건들을 의결할 것인지, 그리고 조합원 자격은 누구로 할 것인지, 이런 내용들로 구성해서 공고를 해야 되는 거고요.
여기도 필수 사항들이 좀 있죠?
정관 확정해야 되고요. 그리고 사업계획의 승인과 예산을 확정해야 되는 거고요. 그리고 임원 선출하셔야 됩니다.
임원 선출하셔야
개최일과 공고일을 제외하고 칠 일 이상, 럭키 세븐, 이렇게 그 칠 일 이상 공고를 해야 된다는 점 반드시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칠 일.
우리가 게시판을 하겠다. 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게시판은? 어, 그렇죠.
붙여가지고 사진 찍으면 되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공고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도 제출하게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게시판을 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벽에 붙입니다. 붙였다고 할게요. 그리고 이거를 사진 찍어가지고 이거를 출력해서 공고문과 공고 사실을 증명하는 서류를 함께 제출해야 한다는 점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번째 서류는 뭘까요?
의사록.
맞습니다. 어, 회의를 했으니까 우리 그 회의에 대한 안건들을 정리하는 어떤 의사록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의사록은 또 친절하게 이렇게 샘플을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의사록은 우리가 실제로 회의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기록하는 서류이다 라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샘플을 보고 이렇게 빈칸을 채우시면 됩니다. 우리 아까 우리나라였죠. 우리나라 협동조합의 창립총회 의사록이고요. 우리는 총회 공고를 언제 했냐? 오늘 했다고 할게요. 그러면 이 십일월 이십구일이에요. 월요일이고요. 어, 칠 일이라는 기간을 공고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총회는 우리가 이십사 일로 할까요? 이 분단.
그치, 그치.
창립총회 의사록에 또 가장 중요한 사항이 발생하죠. 또 기명날인을 해야 됩니다. 기명날인. 어? 총회 의사록에는 기명날인 누가 할까요?
기명날인은 누가 할 것인지 이렇게 지명을 하게 되어 있어요. 반드시 사 인 이상이 해야 된다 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급적이면 인감도장으로 해야지만 향후에 공증받을 때 어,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무조건 인감도장으로 해라. 이게 인감이어야 된다 라는 점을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창립총회 의사록과 우리 정관에 기명날인을 한 이후에는 우리 간인이라는 행위를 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접힌 면에 이렇게 엠씨 주동의 도장을 딱 찍는 행위, 이 간인입니다.
하나만 찍으시면 안 되고 뒤에 기명하리 문, 기명 날인들 다.
어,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정관에도 발기인 오 인이면 다섯 명이 다 이렇게 간인을 해야 되는 거고요. 창립총회 의사록에도 그러면 네 명이 여기 도장이 빵빵빵 이렇게 찍혀야 된다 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끔 헷갈리시는 게 그거잖아요. 발기인만 찍으시는 게 아니고 어떤 데들은 설립 동의까지 다 찍어 오시는 데들이 있어요.
아, 그러면 안 돼요. 다섯 번째 서류, 네. 임원 명부입니다. 임원 명부. 어, 우리가 총회에서 이사장, 이사, 감사라는 임원을 선출할 겁니다. 예. 그 임원들에 대해서 명부를 써주는 건데요. 우리 협동조합 기본법에 의해서 우리 협동조합의 임원의 최소 정수는 이사는 세 명 이상, 감사는 한 명 이상입니다. 반드시 임원은 네 명 이상이 구성되어야 한다는 거 반드시 우리 서류 작성하신 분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섯 번째는 사업계획입니다. 사업계획서. 우리가 채울 수 있는 것만 채우시면 돼요. 조합원 총회와 이사회를 갖추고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기업은 나중에 커지면
대의원 총회는 이백 명의 초과일 때에만 십 퍼센트의 대의원제를 둘 수 있, 대의원 총회를 둘 수 있습니다. 그리고 사용자는 절대 직원이 될 수 없습니다. 이사장님은 어떠한 경우에도 직원이 될 수 없어요. 이사이면서 우리 협동조합의 직원이 될 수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동그라미 치시고 어 그냥 직원은 아니다 그러면 X 해주시면 돼요.
음,
우리 아까 임원 명부 보여드렸죠? 몇 명이었죠?
다섯 명.
다섯 명. 그러면 반드시 사업계획서의 임원 현황도 임원 명부와 동일하게 다섯 명이 하겠죠? 어, 우리는 협동조합을 다섯 명으로 만들어요. 그러면 조합원의 현황. 어, 우리는 생산자가 네 명이고 자원봉사자가 한 명이야. 이렇게 해서 다섯 명. 해당연도 사업계획서는 우리 정관 제육십일 조 어, 사업의 종류라고 우리가 명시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의 육십일 조의 내용을 이렇게 복붙할게요. 이렇게 이거를 여기로 쭉 가져간다. 주사업이 있고요. 두 번째는 필수사업이 있어요. 그래서 주사업은 우리가 하고자 하는 땡땡 사업. 예. 그러면 뭐 일 다시 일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땡땡 사업. 우리 정관 이름하고 똑같아야 돼요. 그리고 일 다시 이 땡땡땡 사업. 그리고 필수 사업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세 가지, 이게 필수 사업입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해되시죠?
중요한 게 하나 있죠. 또 사사분기에 신고하시러 가시는 분들은 사사분기는 당해년도가 많이 없을 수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당해년도와 그리고 그 다음 연도의 사업계획서를 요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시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셔서 담당자분한테 전화를 해보시고 어, 하는 게 제일 확실한 방법입니다.
어, 맞습니다. 예, 맞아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사업계획서가 해당 연도에 이 사업에 대한 세부 사업계획서를 쓰면 돼요. 어, 우리는 사업을 할 거기 때문에 어, 돈을 벌 거고 돈을 쓸 거예요. 그게 수입과 지출 계획이에요. 그거를 우리가 적당하게 채우시면 됩니다. 아까 이제 우리 정관에서 필수 사업이라고 했죠? 이 세 가지가 있죠. 필수 사업 운영 계획이라고 해서 조합원 직원 상담, 정보 제공, 그다음에 협동조합 간의 협력 사업, 그리고 조합의 협동, 지역사회에 기여하는 사업, 이렇게 한 장에 작성하셔도 크게 무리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업계획이 수립되면 그에 따른 수입과 지출에 대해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여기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어떤 팁만 하나 좀 설명드리면 이 합계와 이 합계가 같아야 돼요. 네. 금액이 많다고 해서 좋은 게 아니고 적다고 해서 나쁘진 않습니다. 우리 계획대로 돈을 벌고 돈을 쓸 건데 차변과 대변의 합계는 같아야 된다.
같아야지.
여덟 번째 서류는 출자자 명부. 아, 여기서 매우 중요한 거. 일 인 최대 출자는 전체 출자금의 삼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 예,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서류. 발기인 및 설립동의자 명부. 그래서 여기 체크하시죠. 우리 몇 명이었죠? 다섯 명.
다섯 명이요.
그러면 일, 이, 삼, 사, 오. 우리는 여기 발기인이라고 쓸 겁니다. 어, 여기에 이제 마지막 팁이죠. 우리 사업계획서 하단의 조합의 현황과 출자자 명부와 발기인 및 설립자 동의자 명부의 수치는 일치해야 된다. 반드시 기억해 주셔야 돼요. 등록면허세 고지서 어디서 발급받아요?
세정과, 예, 세무과 그쪽 가시면 고지서를 받을 받으시고, 마찬가지로 구청에도 은행이 다 있잖아요.
아, 세정과나 세무과. 예.
그럼 그 은행에서 바로 내시면 모든 게 다 끝나게 됩니다.
예, 맞아요. 아, 그 영수증을 우리 등기소에 제출해야 된다.
첨부하셔가지고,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렇게 얘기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가 이제 그 요즘은 최첨단 시대잖아요. 그래서 인터넷, 인터넷으로 고지서 발급받고 납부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같은 경우에는 이택스에서, 서울 외에 전국은 위택스에서 고지서 발급받아서 납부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메타버스? 위택스에서
그래서 이렇게 아홉 가지 서류 작성법이나 어떤 서류들 준비해야 되는지 이제 다 살펴봤고요. 어, 서류가 다 됐어요. 서류가 다 됐기 때문에 지금 바로, 어, 부천시청에 우리가 신고 접수하러 지금 바로 출발해 볼까요?
출발하도록 뿅!
뿅! 주관님, 저희 협동조합 신고 접수하러 왔습니다.
네, 저 주시고요. 오늘이 십일월 이십구일이네요. 제가 이십 일 이내에 서류 검토해서 결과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 결과 알려드리면, 어, 오셔가지고 신고 확인증 받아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알겠습니다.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주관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오케이. 어, 그럼 저 가도 되는 거 맞죠?
네네, 연락드려 드릴게요.
예, 가보겠습니다.
신고해보니까 아, 쉽지 않네요.
그 서류 받는 거 쉽지 않더라고요.
서류 준비도 쉽지 않고. 아, 서류 바꾸면 되잖아요.
아, 검토해야 되니까.
아, 그러네요.
음.
우리 이렇게 서류 이제 설립 신고하러 우리 시청에 접수를 해봤는데요. 어, 이 서류 작성하는 것도 매우 어렵고, 어, 또 생각보다 이렇게 방문해서 진행하는 것들이 또 쉽지만은 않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 힘든 과정이 사실은 그 협동조합의 어떤 협동이라든가 민주적 의사결정을 위해서 꼭 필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신고를 마무리하고 이제 서류도 준비해가지고 열심히 준비해서 등기하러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